안녕, 려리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보죠? 어, 제가 또 이 자리에 왜 앉았겠습니까? 이 엄청나게 앞이 안 보이는 머리를 조금 없애버리기 위해서 이렇게 앉았죠. 제가 구쿠덥에서 뉴쿠덥으로 이사하면서 몇 달 동안 머리를 못 하다가 많이 자란 김에 이렇게 그냥 뽀글뽀글 머리를 하면서 버텨왔는데요. 이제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못 해먹겠어요. 그래서 요즘 계속 모자밖에 안 쓰기 때문에 이 머리를 다 잘라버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계획은 자르기만 하는 건데 모르겠어. 자르고 칼라도 할지 그냥 자르기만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자르는 게 목표입니다. 이번에 얼마나 짧게 자를지 잘 모르겠어요. 뽀글뽀글 머리를 막상 하고 다닐 때 너무 귀찮아요. 매일매일 하기가. 그래서 다시 짧은 앞머리로 돌아갈까 하는데요. 머리는 또 자라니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삐! <laughs> 이 형태는 저 고등학교 때 많이 하고 다녔었어요. 약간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해서. 추억 돋는다, 추억 돋아. 너무 생각 없이 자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나름 생각하고 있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짧게 자른다. 몇 달 만이야. <laughs> 지금 제 머리가 되게 이렇게 단정하게 눌려있는 이유는 모자를 썼었기 때문이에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엄청 금방 자르죠? 오래 걸릴 게 뭐가 있어? 사실은 원래 카메라 켜기 전부터 칼라를 할 예정이었어. 근데 아직 무슨 칼라를 어디다 어떻게 넣을지는 결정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자른 머리를 보고 즉흥적으로 한번 작업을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음... 왜 제가 전에 앞머리에다가 칼라를 많이 넣어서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앞머리 칼라 말고 윗머리 칼라를 넣어볼까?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요새 또 많은 분들이 앞머리에다 칼라를 또 넣고 있더라고요. 그 때문에 저는 앞머리에 별로 넣고 싶지가 않아지더라고. 그래서 이번엔 포인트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에만 칼라를 넣어볼게요. 근데 무슨 색을 넣지? 일단 탈색약을. 요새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고 있어요? 다들 잘 해야 돼. 우리가 얼마나 잘 하냐에 따라 우리나라가 바뀌는 겁니다. 투척! 솔직히 사회적 거리두기 그거 난 사람들이 그 뭐냐 꽃놀이 시즌 되면은 분명히 많이 돌아다닐 거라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막말로 여러분, 우리가 올해 꽃놀이 못 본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이 엄청 많은 피해가 가는 겁니다. 아씨, 또 안 보여. 씨. 이번에도 뿌리까지 전체가 아니고 약간 자연스럽게 이 옴브레 느낌을 살짝 쿵 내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탈색 한번 바르기가 끝나버렸어요. 엄청 간단하죠? 이따 봅시다. 한번 탈색을 마쳤는데요. 어허, 좋아 좋아 좋아. 누가 떴는지 몰라도 섹션 참 잘 떴어요. 무슨 색 할까요? 이제 두 번째 탈색하기는 귀찮고 해가지고 한 번 탈색한 색으로 작업을 해볼까 하는데 무슨 색 하지? 요즘들 많이 하는 블루톤을 해볼까? 아니면은 많이들 안 하는 레드톤을 할까요? 난 레드도 좋은데. 음... 연두 했고 핑크 했고 내 머리에 블루톤은 한 번도 안 보여줬구나. 레드톤 하고서 지겨워졌을 때 체인지가 애매하잖아. Purple, blue, green, 연두 핑크 했고. 이게 라방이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요. 물어보고서 하고, 그죠? 전화 찬스를 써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바빠?
여보세요?
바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왜?
바빠? 나 뭐 좀 물어보려고.
어, 연보라색.
무슨 색? 아니, 내 머리, 내 머리.
너 머리?
음.
무슨 염색하게?
음.
어, 레몬색?
레몬.
색깔이 있어야 돼?
어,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연보라색.
연두 핑크는 했고
연보라색.
탈색 한 번만 하고 하려고 하는데? <laughs> 연보라는 그리고 너무 흐리멍텅해서 뭔가 빡한 칼라를 하고 싶은데 이번엔 못 정하겠어서.
하니까, 응,
그래서 그냥 블루톤을 할까 아니면 아예 빨강을 할까 고민 중이야.
빨강 예쁘겠다.
그냥 빨강?
응.
음, 알았어.
눈썹도 그럼 빨간색으로 그려야 돼?
어?
눈썹도 그럼 빨간색으로 그려야 돼?
아, 뭐래. 일단 알았어.
뭘 모래야!
알았어, 끊어.
어.
음, 얘는 뭐만 물어보면 다 연보라야. 그럼 <laughs> 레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d, red, red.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이 몸이 참 잘 기억을 해요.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거지만 나도 내가 셀프를 이렇게 잘한다는 게 참 신기해. 어, 어쩜 이렇게 잘 뺐을까? 색깔도 색깔인데 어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었지? 너 어떻게 한 거니? 여러분, 근데 웬만하면 레드 컬러는 함부로 막 시도하면 안 돼요. 왜냐면 다시 다 빼내는 게 빡세거든. 끝! 이따 봅시다! 아직 나도 못 봤습니다. 잘 나왔을 것 같습니까? 안 보이지? 나도 안 보여, 이렇게 하면. 와우! 잘 나왔어. 매우 잘 나왔어. 아, 여러분. 다들 그 뭐시기야, 에센스 같은 거 잘 안 바르죠? 에센스를 바른다고 머릿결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에센스를 얼마나 잘 발라주고 얼마나 관리를 잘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우리 머릿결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꼭 바릅시다. 말리기 전에 많이, 말리고 나서 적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호호호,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누가 한 거요? 아휴, 겁나 괜찮네. 여러분 봐보세요. 네, 그 아까 그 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이상한 섹션을 탔잖아요. 그 이유는요, 약간 되게 내추럴하게 뭔가 대칭적이지 않게 떨어지길 위함이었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이쪽으로 넘겼을 때는 뭔가 여기 이렇게 정갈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지만 반대로 했을 때는 또 반대로 떨어지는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내 머리 방향상 봤을 때 이렇게는 더 정갈하고 이쪽은 덜 정갈할 수밖에 없는 머리의 흐름을 갖고 태어났는데요. 어느 쪽보다도 약간 이렇게 대충 막 찢어서 찢어서 이렇게 스타일링 하는 것도 염두를 해봤어요. 괜찮지 않아요? 약간 너무 지겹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되게 이렇게 딱 펴지면서 되게 많은 칼라 있냥 하고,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덥더비 애들도 그렇고 덥더비 애들이 없어도 되게 이렇게 내추럴하게 그라데이션이 돼서 움직일 수 있는 식으로 이렇게 지그재그 라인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음, 오늘은 귀찮으니까 스타일링은 따로 안 하겠어. 이제 근래에는 되게 너무 재미없게 모자만 쓰고 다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칼라도 했고 머리도 잘랐고 하니까 뭐 이렇게 모으기도 하고 뭐 넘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넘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세우기도 하고 아니요 뭐 그냥 이렇게 내추럴하게 찢기도 하고 해서 한번 스타일링을 열심히 심심하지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전에 언제야? 한 일, 이 년 전에 앞머리에 내가 칼라 그렇게 했던 게 요새 또 사람들이 앞머리에 칼라를 많이 다르게 해서 투톤식으로 주고 다니던데 이 느낌도 나중에는 또 다들 많이 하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네. <coughs> 무튼 이번 머리도 완전 성공적인 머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 잘하시고 구독과 알람을 꼭 누르시고 안녕!